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 자리에 박복임 선수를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네. <laughs> 제가 듣기로는 정말 긴 시간의 노력 끝에 IFBB 프로라는 그런 자리에 올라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운동을 언제부터 시작하셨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운동은 이제 큰애 5살 때부터 이제 운동을 시작을 했고요.
아이 5살 때부터.
네.
네.
<laughs> 이제 애기들을 데리고 다녔죠. <laughs> 뭐 시합장을 가든 뭐 운동을 가든 뭐 데리고 다녔고 본격적으로 한 거는 2005년도부터니까 뭐 준비하면서 한 2004년 그때부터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2004년부터요.
네.
2004년. 13년 정도 제대로, 그러니까 시합도 준비하시고 이런 게 13년이고, 그 전에 이미 운동을 시작하셨답니다.
그냥 취미 겸 뭐 친구 겸 그냥 헬스장이 저의 그냥 놀이터라고 보시면 돼요.
헬스장이 놀이터. 정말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헬스장이 놀이터가 되는 그런 느낌으로 운동을 하시면은 시청자분들께서도 아마 다이어트와 이런 부분에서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힘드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운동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박복임 선수님께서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고요.
아,
2018년도에 아일랜드에서 열린 muscle contest에서 시합 전체 종합 우승을 하셔서 소월 검까지 받아서 그 우승을 차지하셨는데, 그때 그 기분은 한번 표현을 해주시면 어떠셨습니까?
네. 그때는 이제 보이는 것도 남편밖에 안 보이고 들리는 것도 남편 소리밖에 안 들렸는데 나중에 영상을 보니까 엄청 응원을 했더라고요.
아, 네.
<laughs> 소리가 외국 사람들 막 떠날아가게 응원들을 하셨더라고요.
아, 아, 네.
근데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처음에 제가 되게 내성적이거든요. 근데 대회를 나갔는데 진짜 앞이 깜깜한 거예요.
음, 음,
대회를 처음 나갔으니까. 근데 남편이 이제 대회 나가기 전에 나만 보라고, 나 중간에 있을 테니까 나만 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남편을 이제 바라보는 걸 연습을 해서 이제 지금은 대회를 이제 무대에 올라가면 그 뭐 남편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을 <laughs> 다 둘러볼 수 있게끔 해서 그때 그 기분 때문에 그랬는지 그때는 막 진짜 너무 좋았어요 이런 거보다는 그냥 그런 기분에 되게 벅찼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아, 국내에서도 시합을 굉장히 많이 뛰셨잖아요.
네.
후배 선수분들께 한마디 해주시면은, 네.
아, 그래요? 더 많은 분들이 더 나오셨으면 좋겠고, 운동하실 때 부상 없이, 그리고 지금처럼 더 열심히 하신다면 저보다 더 훌륭하신 분들이 더 나오실 것 같아요.
네. 아, 좋습니다. 부상이 없는 거, 다치지 않고 자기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거, 네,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서 또 하나 제가 제 질문인데요. 이건 개인적인 질문.
네,
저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laughs> 저번에 지현우 선수가 나오셔가지고 제가 다이어트 예전부터 한다 그랬는데 거의 똑같다고 티 안 난다고 하셨는데 저 조금씩 빠지고 있습니다.
네. 아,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식단을 들어보시고 어떤지 그냥 이 자리에서 즉석으로 제가 한번 들어봤으면 좋을 것 같아서 보통 한 끼 정도를 설명드리면요.
네, 네, 네.
저는 이제 밥을 해먹기 좀 힘들다 보니까 햇반하고 현미밥을 반반씩 섞어서 딱 한 210g 정도 맞춰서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그리고 올리브유에다가 프라이팬에 이렇게 뿌리는 거 있잖아요.
아,
스프레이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뿌려서 계란 흰자만 한 6개 정도 하고요. 그리고 닭가슴살은 작은 거 한 조각, 그래서 한 100g 미만으로 그렇게 해서 먹고, 그리고 김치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그게 비싼 한 끼고, 또 한 끼는 또 거기다가 닭가슴살 빼고 생선 같은 걸 집어넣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탄수화물 한 200g 조금 넘게 그냥 한 공기 좀 안 되게, 그리고 단백질하고 그렇게 해서 하루에 4끼를 먹고 있는데요.
네.
네, 이런 식단은 어떻게 하나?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laughs> 딱 걸렸습니다. 칼로리를 더 줄여야 됩니다.